안녕하세요, 홍헤야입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죠? 구독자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추운 날씨 속에서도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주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무료급식소인데요. 그런데 최근 지속적인 물가 상승과 후원 감소로 인해 무료급식소 운영에 어려움을 겪는 곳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작은 힘을 보태기 위해 무료급식소에서 직접 봉사를 해보기로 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출발해볼까요? 무료급식소 봉사는 이른 아침부터 준비해야 하기에 아침 8시에 도착하였습니다. 제가 봉사하게 될 곳은 인천 용현동에 위치한 오병이어 밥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찍 오셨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촬영한다고. 안녕하세요.
이곳은 조홍식 신부님께서 2006년 9월부터 운영해 오신 무료급식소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한 끼를 제공하는 곳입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매주 4회 운영하며 많은 어르신들께 식사를 제공했지만 코로나 이후 후원 감소로 인해 현재는 주 2회 운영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식자재 후원도 함께 하기로 하였습니다. 제가 직접 식자재를 고르는 것보다는 이곳을 운영하시는 조홍식 신부님과 봉사자분들께서 가장 필요한 재료를 잘 알고 계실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재료상에서 필요한 식자재를 미리 준비해 두시면 제가 결제하는 방식으로 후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정말 필요한 곳에 도움을 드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 있다.
어디요? 안녕하세요. 그 오병이어 밥집 식자재 지금 50만 원 결제하러
네네.
왔습니다.
일시불인가요?
네. 물어 물어서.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녀왔습니다.
김이 좀 살았다.
아니, 아직 없어요. 다 우리가 해드리죠.
오늘 요리하는 거는 뭐뭐뭐 하시는 건가요?
아, 밥하고 국만 나가요, 요즘에는.
밥하고 국만?
예, 코로나 때문에 안 하고 밥하고 국만 나가요.
네.
그전에 여기서 먹었어요.
네, 들었어요. 식자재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한 200~300명이 밥 먹고 갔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예, 예, 예. 한번 여기서 그랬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하고.
그럼 여기는 자원봉사인 거죠?
네네.
너무 훌륭하시는 일 하시는데요. <laughs>
보통 하루에 몇 분 정도 오세요, 자원봉사자분?
한 8명.
8분 정도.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개수가 있네. 둘, 넷, 여섯, 여덟, 10개씩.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힘든 거 막 시키셔도 돼요. 힘든 거 그냥 막 시키세요.
<laughs> 제가 다 힘든 거 다 하겠습니다.
저희가 여러 군데서 여러 가지 다 해봤거든요.
<laughs>
믿고 시키셔도 돼요. 청소도 잘하고 잘하시고 다 잘하시.
막 가네. <laughs> 오늘 오시는 분이 총 85명 맞으신 거죠?
네, 그 정도 오시는데 오늘은 못 오겠네요.
네. 오늘, 아, 정확히는?
네.
무거운 거 저 시키세요. 으치.
의자 위에다 올려놨는데.
네. 혹시 봉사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봉사의 계기는 항상 하고 싶은 일이에요. 봉사라는 건.
그쵸.
벌써 오래됐거든요. 오면 즐겁고 집 있으면 아유 이것도 언제 내일 모레 또 가야지.
맞아.
항상 그런 상황이에요. 다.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즐거워서 하는 일이에요.
봉사되는 건 하면 할수록 좋은 게 봉사지.
예.
그쵸, 맞아요.
즐거워서 하는 일이니까.
마음의 봉사니까.
하고 나면 마음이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아유 그러면 입시오.
네. <laughs> 쌀 좀 해야 되는 거죠? 이대로 가져가시는 건가요?
하나씩.
하나씩?
예.
아.
평소에 후원은 많은 분들이 해주시나요?
예.
감사한 분들이 많네요.
예, 고마우신 분들이
예.
그렇죠. 오셔서 도시락까지 가지. 이것도 드리지. 또 어떤 날은 빵도 드리지. 어떤 날은 야구르트도 드리지. 뭐 그냥 많아요.
그래도 이것저것 다 후원이 많이 들어오시나 보다.
후원이 들어오니까 빵도 들어오고 야구르트도 들어오고.
빵도 들어오시고. 예,
이 쌀은 다 후원이죠. 우리 대표님이, 기호신문 대표님이 다 스폰해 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쌀 없으면, 첫째 쌀 없으면 못해. 그쵸?
그쵸.
최고예요, 최고.
저도 쌀이 제일 급할 것 같아서 쌀 말씀드리니까 쌀은 조금 보다 저 지금 김치가 이런 게 안 들어오셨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예. 그렇죠.
어려우신 할머니들 오시는 분들 예, 모아서 또 드리고.
요것도 폐지도, 여기저기 다 자연스럽게 선순환이 되고 있네요.
그렇지.
네.
엄마, 필요한 것만 다 갖고 오셨네.
이거 고르시는 건 신부님이 고르셨어요?
어떡하면 좋아. 아, 그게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laughs> 네네네네네네네네.
이게 보통 이거 없으면 못해. 이거 다 스폰이 들어오니까 진짜.
맞아요.
아유, 우리 신부님이 뭐 돈이 있어 뭐가 있어. 사방에서 다 이렇게 오시니까 하지.
맞아요.
좋은 일 하셔서 그런가 다들 너무 고우신데요? <laughs> 다들 연세가 안 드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 그쪽에는 젊은 층, 그쪽에 노년층.
<laughs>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맡은 분야들이 다 있으신가 봐요. 누구는 뭐하고 누구는 뭐하고 이게 정해져 있나 봐요.
그렇죠. 맡은 바 임무를 다 해야죠. 그래갖고.
딱딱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선생님 뭐 하실 건가?
저요? 전 다 하겠습니다.
촬영만? 네.
<laughs> 요리하시는 분들은 좀 더 젊으신 분들이고 앞에서 <laughs> 포장하시는 분들은 나이가 좀 더 있으시는 자원봉사님이시죠. <laughs> 이게 다 번호파가 다 있대요.
이거 촬영했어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과일도 다 나누면 되는 거예요?
우리 봉사자 선생님들 드리려고.
아.
예. 빨리.
또, 아유, 정말, 미쳐, 정말.
예?
뭐요?
촬영 올 줄 알았으면 잘 입고 올 걸.
지금 충분히 멋있으신데요? <laughs>
오늘
저도 해주십시오.
우리 이거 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네.
여기서 여기 1cm 넘어가면
네.
벌금.
벌금 10,000원씩 해.
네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손으로
네.
그리고 이 누님
이렇게 하면 틀죠?
네.
저기 이름이 은덕이에요.
네.
성은 치근덕.
뜨거우면 이래. 그래서 밀으세요, 이렇게 쭉. 아니, 빵빵하게.
이번 놀리고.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아까 전화.
네네.
네, 네, 아이, 고맙습니다.
유튜브는 보셨나요?
예, 봤어요? 예, 예, 예. 한참 무슨 그게 근데?
원래는 옹헤야 약간 하다가 제가 성이 홍자, 그 이름이 홍자가 들어가가지고 <laughs> 홍해야로. 그래도 이렇게 후원해드리면은 저도 마음이 좋고 받으시는 분들도 너무 좋긴 하죠.
음. 예, 그럼요. 저희가 그 분량이면은 일주일에 두 번 하거든요.
네네네.
그러면 될 거예요.
아, 그래도 일주일씩밖에 안 되네요.
아유, 한 번에 얼마나 좋을까요, 그게요.
<laughs> 줄 서셨네? 네.
이제 이렇게 해야지 걸리니까.
야.
가져가기 싫으면 그냥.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예.
잘 먹을게요.
예.
어두워서 미안하네.
미안하면 말대꾸 좀 하지 마.
아니, 말 떼고서?
<laughs>
집이 좀 어때요?
명절 잘 쉬셔요.
아, 진짜요?
도림동?
도림동?
내가 더 멀어, 송도가 도림동보다.
차 갖고 댕기잖아. 나는 버스 타고.
그러니까 이게 말대꾸예요.
<laughs>
명절 잘 쉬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짜리야 넘어지지 말고. 저번에 넘어져서 병원 갔어요.
그러면 거의 오시는 분이 자원봉사로 지금 진행되는 것 같은데,
아, 네네.
자원봉사 할 수 있는 분들이 뭐 어떻게 하면 와서 하실 수 있는지.
아, 특별한 자격은 없고요.
네.
건강하시고 봉사하고 싶은 마음이 계신 분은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laughs> 보니까 다들 밝으셔가지고 하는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아, 네네. 연세가 많으세요.
네.
대부분 다, 아, 저기서 가장 나이 어리신 분이 65세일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 다 70 전후가 됩니다.
네.
건강하세요. 그리고 또 여기 봉사한 지가 다 10년 이상 되신 분들이에요.
그럼 아까 계셨던 대표님은 그럼,
아, 그분은 어느 언론사 사장님이었다가 지금 잠시 쉬고 있어요.
네네.
예, 예.
아,
무슨 유명하신 분이에요, 나름.
그러니까요.
예, 예, 예. 뭐 개인이든 기업이든 단체든 간에 이렇게, 마음에 우러나오는 후원금으로 모아서 하고 있습니다.
후원을 하고 싶은 사람이 혹시 있으면 어떻게 후원을 하면 좋을까요?
저희가 홈페이지도 운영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행정적인 지원이 좀 안 돼요.
네.
그냥 저도 명예로 있고 다 자원봉사를 하기 때문에 그냥 전화번호가 있는데 032-885-8895로 거시면은 제가 딱 받아요.
네네네. 네네네네네네. 네. 네. 네, 연락처로 아래로. <laughs> 네네.
왜냐면은 확신돼 있어가지고 그러면 제가 아마 맞게 적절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드립니다.
네네네네.
그렇게 해서 이제 후원과 봉사가 연결되는 편이고요. 대부분 어떤 매체를 보고 이렇게 연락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모르는 뭐 신문 기사를 보든 아니면 뭐 이렇게 영상을 보든 해가지고 보고 연락을 좀 하시는 편이에요.
네. 제가 와가지고 도움을 하기엔 너무 조금 그래도 말씀 잘 아셔가지고 편하게 와서 한 것 같아서 다른 분들도 와서 편하게 와서 어르신들이 너무 편하게 해주시더라고요.
네. 네. 네, 예.
<laughs> 네.
또 여기는 그 아까 말한 대로 보조금 없이 우리가 급식하는 게 좋은 게 뭐냐면은 보통 보조금을 받잖아요.
네네네.
받으면은 그 식사하신 분들이 제한이 돼요. 다시 말해서 뭐 수급자든지 그렇게 그런 분들만 무료로 할 수가 있지 일반 어르신들은 할 수 없어요.
네. 네. 음.
보조금으로 있는 곳은 그런 제한이 있는 곳이 많이 있어요.
음.
왜냐면 국가 세금인데 아무나 먹을 수 없잖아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법적으로 어르신분들만 드신 걸로 제도화된 게 있는데 저희는 이제는 보조금이 아니라 일반 후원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 제재가 없으니까는 좀 더 편한 분위기죠.
네네네. 음.
그리고 또 어느 경우는 뭐 이렇게 체크도 해야 돼요. 아니 보조금이면 오시는 분들.
음. 아.
왜냐면 뭐 부정으로 할 수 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여기는 대신 그게 아니니까는 체크할 것도 없고 뭐 확인할 것도 없으니까는 분위기가 좀 자유로워요.
네. 그게 마음이 우러나서, 예.
그런 면에서.
그러니까요. 그래서,
대신 이제는 이렇게 하는 게 좋은 면도 있지만은 단점도 있죠. 왜냐면은 보조금으로 하게 되면은 안정적이잖아, 재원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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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정적이고 늘 비슷하잖아요, 이렇게 가는 게.
네, 네, 네.
근데 이 일반 후원금이면은 안정적이진 않죠. <laughs> 그래도 뭐
갑자기 나오시다가도 안 나오시고 이러시는 분은 없지 네.
그렇지는 없어요. 신기하게 또, 예, 뭐 이렇게 선생님도 오셨고, 뭐 이렇게 생각지 않은 분들이 연락을 하셔가지고요, 채워주는 것 같아요.
네.
그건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아, 네.
하시는 분이 되게 적극적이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막 오신 어느 분들은 이제 오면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체력만 하지 가만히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우리 자발적으로 막 봉사하시고 아까 짐도 막 나른 모습이 이렇게 몸에 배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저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들고 가려고 기다렸어요.
아, <laughs> 네네네.
굉장히 내가 얘기했잖아요. 유명하신 분이 팬이라고.
네네.
아니, 아니요.
<laughs>
아니, 이제 저기, 이게 올 연말쯤에 영화 촬영이 있어요.
아, 진짜요?
뻥이지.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고생하셨어요.
네. 아니에요. 고생 하나도 안 했습니다. 아, 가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무료급식소에서 봉사도 하고 작지만 필요한 식자재도 후원하며 따뜻한 나눔을 실천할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한 끼 식사가 누군가에게는 하루를 버티게 해주는 큰 힘이 될 수 있는데요. 이곳을 운영하시는 신부님과 봉사자분들 그리고 후원자분들 덕분에 많은 어르신들이 따뜻한 밥 한 끼를 드실 수 있다는 사실이 참 감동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홍헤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